레위기 8장 1절로 13절까지의 말씀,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번갈아가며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온 회중을 회막 문에 모으라. 모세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하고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띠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에 장식띠를 띠워서 에봇을 몸에 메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위 전면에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또 제단에 7번 뿌리고 또 그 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띠우며 관을 씌웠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아멘. 우리 여름 사역들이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또 성령의 교통하심으로 정말 은혜롭게 또 감사히 잘 마치게 될 수가 있음을 이 자리를 빌어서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가 방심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은혜를 받고 난 후에 우리는 긴장을 놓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은혜를 받고 주님께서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그 은혜에 우리가 긴장하지 않으면 그것이 자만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만하게 되면 그 틈을 사탄은 놓치지 않습니다. 우리의 자만으로 인해서 그 받은 은혜들을 허투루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한 경우들을 사역을 하면서 여러 번 지켜보았을 때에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이 찢어지는 거죠. 이 많은 노력들을 이 사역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눈물로 기도를 하고 이것들을 쌓아 올려놨는데, 정말 아무것도 아닌 작은 일 하나에 그게 다 무너져 버리는 그러한 모습들을 지켜볼 때에는 정말 사역자들은 가슴이 찢어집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정말 유치부부터 청소년부까지 정말 놀라운 일들로 정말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것을 가능케 하셨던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셔서 우리가 충만한 은혜를 입었다 하면 이제는 그것으로 인하여서 내가 자만하지 아니하고 또 사탄의 역사를 우리가 바로 꿰뚫고 있을 만큼 우리가 긴장하며 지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너집니다. 가장 취약할 때거든요. 왜요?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셨고 우리가 기뻐 뛰고 있습니다. 승리한 자처럼 보이지만 영적 싸움은 이제 시작입니다. 매번 시작입니다. 이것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높이고 우리의 신앙이 한 단계 올라섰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모든 전쟁이 끝난 것은 아니에요. 우리의 시간이 끝나야 전쟁이 끝난 것이죠. 그때까지 우리는 긴장을 놓치면 안 됩니다. 다시 무너질 수 있어요. 이 아이들을 어떻게 잘 키워놨는데, 이 아이들이 정말 얼마나 큰 은혜를 받고 왔는데, 이 아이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그것들을 우리가 무너뜨리는 탑이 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오늘 골랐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 아들들을 이제 최초의 제사장으로 세우는 그러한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람을 세우실 때에 어떻게 하셨는지를 살펴보면서 우리도 하나님께서 귀하게 세우셨다라는 것을 생각하시며 우리의 몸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바로 잡는 그러한 원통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사람을 불러서 처음에 하신 일은요, 씻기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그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세우실 때에 먼저 그들을 데려다가 씻기셨습니다. 레위기 8장 6절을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멘. 여기서 씻긴다라는 그 말은 그냥 손만 씻는 게 아니고 세수하는 게 아니고 온몸 전체를 다 목욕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깨끗하게. 이 손을 씻는다, 몸을 씻는다라는 것은 내 겉에 있는 더러움을 없애는 그러한 모습도 될 수 있지만 내 속에 있는 죄까지도 씻어낸다라는 그러한 의미도 있습니다. 이 물두멍이라는 곳, 성소에서 제사장들이 사용하도록 이제 성소와 번제단 사이에 있는 큰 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람도 들어갈 만큼 이제 큰 독이죠. 이제 거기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전에 자신의 몸을 정갈히 하기 위해서 몸을 씻는 그러한 행위를 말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단순한 목욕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손을 씻으며 몸을 씻으며 나는 이제 깨끗해졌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죄악에 있는 더러움, 내 마음속에 있었던 지저분한 생각들, 그리고 내 행위로 말미암은 죄들을 씻어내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기 전에, 부름을 받기 전에 제일 먼저 했던 것, 씻는 것입니다. 내 죄를, 그리고 내 악함을, 내 마음속에 있었던 더러운 생각들을 물로 씻어내면서 같이 씻겨져 내려가는 그러한 행위를 먼저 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씻었습니다. 어떻게 씻었죠? 세례를 받음으로 이미 하나님 앞에 정결히 나의 마음을 한번 씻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교회에 나올 때 물두멍은 없습니다. 화장실 가서 손 씻는다고 뭐가 달라질까요? 우리는 이제는 우리의 마음을 씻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세례를 받아서 거듭난 우리들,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러한 특권을 받은 우리들은 이제 손을 씻고 목욕을 하는 행위를 하지 않고도 내 마음속에 그냥 하나님 앞에 나아오기 전에 기도와 그리고 몸가짐으로 우리의 마음을 씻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때, 예배당에 나오는 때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주일날만 되면은 왠지 막 집안이 어수선해집니까? 주일날 아침만 되면은 자꾸 막 싸움이 일어납니까? 그것들은 다 자신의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지 못하는 그러한 사탄의 역사라고 바라볼 수 있습니다. 마음에 번민이 있어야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기도를 올리지 못하고 내 마음의 치료만 원하는 기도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하나님을 드높여야 되는데, 하나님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림을 기뻐해야 되는데, 하나님 제가 지금 마음이 너무나도 어지럽습니다라고 기도해야 되거든요. 내 마음부터 치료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 예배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예배가 아니라 나의 마음의 치유가 되는 예배가 되는 것이죠. 목적이 달라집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나올 때에, 기도회, 예배, 수요 예배, 금요 기도회, 새벽 기도회 나올 때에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온전히 씻고 나올 수 있는지 우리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예배를 드려지는 목적이 달라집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셔야 하는 것을, 하나님께 이 예배를 들려 올려야 하는 것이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의 몸, 우리의 마음을 씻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요, 입히는 겁니다. 레위기 8장 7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띄우고 겉옷을 입히며 흉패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넣고. 아멘. 이 제사장은 입는 게 굉장히 많았어요. 정말 귀찮을 정도로. 네, 그것 어떻게 다 이렇게 입고 다 다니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입는 게 많았습니다. 우리가 사극을 보면 이렇게 중전마마 아니면 대왕대비마마들이 항상 이렇게 가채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머리에 이렇게 돌돌돌돌 마는 거. 그걸 하고 나옵니다. 근데 배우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게 몇 킬로씩이나 된대요.
이 머리에 쓰는 그 가체가 뭐 한 5kg가 넘는다 그래요. 그러니까 목 디스크도 오는 정도로 무겁다 그럽니다. 이 제사장이 입는 이 옷도 아마 무거울 거예요. 걸치는 것도 많고 달아 매는 것도 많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할까요? 왜 이 옷을 입힐까요? 제사장들에게. 왜? 하나님 앞에 정갈한 마음으로 깨끗하게 내 몸을 씻고 들어가면 될 것인데 이렇게 하나하나 다 입혀서 몇 가지나 되는 옷가지들을 왜 입혀서 세워놓으실까요? 제사장은 본이 되는 사람이거든요. 그렇기에 제사장의 모습으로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의 온 백성들이 따라하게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놓고 거기 안에 따라야 하는 것들을 주렁주렁 매달아 놓고, 그 제사장들은 외치죠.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말씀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거기에다 입혀놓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움직이는 간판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전에 그 지성소에 선별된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는 모두가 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 있어요. 이 삶 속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사회에서 자기가 속해 있는 단체 안에서 자기가 생활하고 있는 생활권에서 다 제사장인 것입니다. 옛날에 제사장들처럼 이렇게 주렁주렁 걸치고 또 마음에 막 여기 옆에 뭐 흉패에 이런 것들을 달고 살지는 않더라도 우리는 제사장의 모습을 따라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구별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이전에 했더니 어떤 사람이 그래요. 청년인데 요새는 교회 다닌다고 밖에다 얘기하기가 너무 창피해요 라고 얘기합니다. 무섭대요. 사람들이 <laughs> 기독교라는 것이 너무나도 욕을 많이 먹고 있어서 그 말을 쉽게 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말씀을 드렸어요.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 부끄럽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부끄러운 거예요. 하나님을 올바로 섬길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이 부끄럽지 않아요. 그렇기에 온 동네다가 치덕치덕 하나님의 말씀을 붙이고 그것을 떠들고 다녀도 우린 자랑스러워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틀린 적이 한 번도 없으시거든요. 하나님은 잘못하신 적이 한 번도 없으세요. 하나님을 잘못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욕보여서 그렇죠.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자기 욕심을 채웠던 사람들이 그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잘못하신 것이 없어요. 우리는 그들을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죄악된 그들의 그리스도인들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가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가고 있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모시고 우린 살아가고 있어요. 우린 절대 부끄럽지 않아요. 우리는 절대로 피하지 않아요. 숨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을 주로 믿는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너무나도 기쁘고 자랑스럽게 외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속해 있는 어느 곳에서든. 그렇기에 구별된 옷을 입으라라고 하시는 겁니다. 더 전할 수 있게, 더 확실하게 그들에게 우리의 삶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옷이라는 거는 중요합니다. 예전에는 어떤 레스토랑 가면은 막 이렇게 경양식 집에 정장 입고 안 오면은 이제 들여보내지 않았던 식당들도 있었어요. 그렇죠? 근데 요새는 뭐 쓰레빠 질질 끌고 가도 그냥 아무렇게나 돈만 주면 다 들어가는데, 내가 이 복장을 입었을 때, 이 옷을 입었을 때 행하는 행동과 또 내가 다른 옷을 입었을 때 행하는 행동이 달라요. 내가 정말 아끼고 내가 정말 품격 있는 곳에 내가 가야 한다라고 할 때 그것을 구별해서 입는 옷은 장난꾸러기로 만들지 않죠. 하지만 뭐 수영장이나 해수욕장 같은데 가서 놀기 위해서 또 구별해 놓는 옷을 입었을 때는 또 10대 아이들처럼 뛰어놀 수가 있어요. 그것이 옷이 가지고 있는 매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독교인의 옷이라는 것도 그런 매력이 있어요.
말씀에 힘이 있게 하시고요. 내 행동에 용기가 피어나게 해주시는 겁니다. 진리를 선포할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두렵지 않게 해요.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그리스도인의 옷을 우리는 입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요. 바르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 다치면 뭐 발라요? 후시딘 같은 거 바르죠. 마데카솔, 후시딘, 뭐 빨간 약, 예, 그리고 막 그 소독약 이렇게 바르죠. 어렸을 때는 그게 진짜 아팠어요. 막 거품 나는 것도 무서웠어요. 그래가지고 막 울어요. 막 이제 안 바른다고. 근데 저는 일주일에 한 5번은 넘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맨날 이제 무릎 까지고 팔꿈치 까지고 막 오면은 이제 덧나니까 엄마가 이제 물에다가 막 씻기면 거기서부터 이제 막 울기 시작해요. 그러면 이제 뭐든지 바릅니다. 막 그 소독약 발라주고 막 그러면 이제 쓰라려서 막 이제 난리가 나죠. 레위기 8장 12절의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발라 거룩하게 하고. 아멘. 이 바르는 목적이 뭐라고 되어 있죠? 거룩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신 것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거룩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왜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하고 계약한 언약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너희가 거룩해야 내가 거룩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시고 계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하라라고 이야기하시는 거는 너희가 거룩하지 않으면은 나도 거룩하지 못한다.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할 수 없다. 그렇기에 너희는 거룩해라. 그러면서 제사장에게 관유를 발라서 거룩하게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것만으로. 뭐 이게 아프진 않겠죠. 소독약 바르는 것처럼 아프진 않겠죠. 근데 사람에게 기름을 쭉쭉 발라봐요. 여기는 중동지방이에요. 얼마나 덥겠어요. 저는 거기 못 살아요. 예, 저는 그러면은 만약에 이제 제가 거기 있으면 이제 밤에 제사를 드리겠다 이렇게 하겠죠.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옷은 옷대로 다 껴입었죠. 이제 기름 발라놨어요. 피부가 숨도 못 쉬어요. 그 답답함과 그 무거움과 찝찝함과 이런 것들을 다 감수하는 거예요.
너무나 비슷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신앙생활 하는 모습이랑. 예요. 그냥 밖에 나가서 인생 뭐 어디 갔어요? 100년도 안 되는 거 우리가 그냥 즐기며 삽시다 해도 시간이 모자란다고 누구들은 얘기해요. 그냥 다 낚이는 대로 살아도 시간이 모자란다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우리는 신기하게 불금도 안 해요. 금요일 날마다 찾아오셔가지고 여기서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또 주일에 그 일주일 동안 쌓였던 그 피로를 그냥 늦잠 자면서 풀면서 TV나 보면서 누워 있어도 상관없음에도 불구하고 넥타이 매고 자기가 챙겨놓은 옷들을 구별해서 입고 나온단 말이에요. 이미 불편한 상황을 우리가 만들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기뻐해요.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우리는 정결함과 더러움을 같이 가지고 있어요. 한 발짝만 벗어나면은 정결하지 못해져요. 하나님께서 말려주시는 그 선에서 한 걸음만 옆으로 빠져나가면 정결하지 못해요. 거룩하지 못해요. 그 한 선을 우리는 쫓아가고 있는 거예요. 언제 거룩하냐? 아니요, 여러분 거룩해야 됩니다. 정결해야 됩니다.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이미 정결함에 속해 있어요. 하지만 그 길에 한 발자국만 벗어나면 정결해지지 못해요. 거룩해지지 못해요. 은혜 받지 못해요. 내 안에 하나님의 주시는 그러한 마음들이 사라져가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거예요. 정신이 우리 막 혼미해질 때가 있어요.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분간이 안 갈 때가 있어요. 오히려 이럴 때는 하나님만 붙잡아요. 어려울 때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만 무릎 꿇고 붙잡아요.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실 거라고 믿으니까요, 우리는. 그런데 평온할 때, 은혜가 넘칠 때, 이때는 정신을 못 차려요. 그리스도인의 정결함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낌없이 은혜를 부어주실 때에도, 우리 안에 기쁨이 넘쳐날 때에도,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넘쳐날 때에도 똑바로 볼 수 있는 그러한 눈입니다.
죄송합니다. 참 은혜롭게 수련회 잘 마치고 왔는데 또 이런 <laughs> 말씀을 해서 찬물을 끼얹는 건 아닌지 모르겠지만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만큼 우리를 끌어올려 주셨으니까 이제 우리도 앞으로 똑바로 보고 나가야 돼요. 예. 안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돼요. 처음부터 다시. 우리가 그러지 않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기를 소홀히 하지 않으시며 오늘 주시는 말씀처럼 씻고 입고 바르는 그 불편함을 넉넉히 감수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